자, 넘쳐나는 원조! 맛집! 수십 년 전통! 맛집! 명인! 맛집! 줄 서서 기다려야 된다는 맛집! 맛집이라는 완장을 떼고 붙는다!
노완장!
오늘의 음식은 야식의 아이콘 족발입니다. 와, 족발! 그러면 어떻게 판정을 하실 거예요, 족발?
잡내가 없어야 될 것 같아요.
잡내!
네. 쫀득함.
쫀득함.
살코기가 뻑뻑하면 안 돼.
첫 번째 라운드입니다.
야, 스캔하자, 스캔하자.
이거 맛있어 보여.
얘가 만약에 지금 모락모락 김이 났다면 더 되게 맛있었을 것 같아.
겉바속촉.
쟤는 어떤 느낌이지?
쟤는 색깔이 뭔가 이상한데? 컬러가 카라멜 색소를 좀 덜 넣었네, 저거.
카라멜 색소요?
아, 원래 고기 이 색깔 낼 때 카라멜 색소 많이 쓰거든요, 족발.
족발 내요?
네.
진짜로 내는
그쵸, 요리사 선생님?
네, 맞습니다.
아, 진짜 넣어요?
아, 네, 근데 모든 곳이 뭐 다 넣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간장을 많이 넣으면 짠맛만 많이 강하게 되고 색깔은 잘 안 날 수가 있어요.
단짠,
그럴 때 카라멜 소스를 많이 활용합니다.
아, 몸에 해로운 건 아니고?
다량으로 하면 물론 해롭지만 어느 정도는 다 예, 섭취는 할 수 있습니다.
진짜 맛있는 집에서 가져온 족발.
맛있어 보여요.
맞죠? 그러니까 막 담은 게 자신 있다는 거야.
뭔가 얘가 색깔이 뭔가 좀 오래
맞죠? 응, 진하고 얘 아니면 얘인 것 같아.
그럼 보시니까 어때요? 예.
요 1번 족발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. 입에서 제일 잘 녹을 것 같다.
3번 족발이 여기가 진짜 촉촉하면서 여기 살코기 자체도 이 수분감이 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지금
촉촉한 걸 좋아하구나.
거의 지금 수분크림을 발라놓은 듯한 족발이에요. 이거 너무 촉촉해 보여요.
뭔가 기름기가 많이 돌아 보이는 거는 4번이어서 한 입 딱 베어 먹으면 쑥 들어가지 않을까.
1라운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.